안녕하세요, 포우님들 반갑습니다. 핑크쿠마입니다. 시즌의 마지막은 멸망전이죠. <laughs> 1020개 준비했어요. 곧 100액치입니다. 이번에는 조금 높은 랩제로 준비를 했습니다. 86, 86, 83, 85, 86, 83. 오늘 또 딱 1주년 되는 날이고 뭔가 행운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만약에 뜬다! 그러면 이벤트 가야죠. 내가 시즌 말 돼서 이거를 헤드헌터를 쟁여놓고 있겠어? 뭐 하겠어. 당연히 뜨면은 갑니다, 이벤트. 자, 한 개 뜬다. 한 개 뜨면은 트위치 이벤트. 두 개 뜬다. 두 개 뜨면은 유튜브 이벤트. 세 개 뜬다. 세 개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. 나는 트위치랑 유튜브 둘 다 시청하고 있는데? 둘 다 참여하시면 되죠. 썸네일 만들고 갈까요? 예! 자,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17개 정도까지 했는데 안 떴어. 트위치에 계시는 분들, 한번 재미삼아 예측 가보도록 할까요? 헤드헌터 만나자. 결과 1번 뜬다. 결과 2번 안 뜬다. 비슷한데요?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요 아이처럼 되면 돼. 요 아이. <laughs> 나 이러다가 <laughs> 바르면 안 된다. 정신 차리고 발라라. 옆에 바르면 안 된다. 지금 50액을 쏟아부었어요. 510개. 막판이라 좀 줘도 되잖아. 자리 배치가 안 좋은 걸 수도 있어. 많은 걸 바라죠. 뭐? <laughs> 아니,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어떻게 한번 얹으실래요, 손? 나와봐. <laughs> 잠깐 우리 알바짱 좀 얹어볼게요. 나 하도 날 똥손똥손 하니까 우리 알바짱 좀 얹어볼게.
숨 좀 쉬고 할게요.
<laughs> 아, 나온 줄 알았잖아. 세상.
여기 자꾸 폭식이 나오죠. 얘한테 올인.